아, 윤서 씨는 어떤 음식 좋아하세요?
그냥 매운 거.
아, 매운 거? 아, 저는 그 맵찔이라서 <laughs> 매운 거 잘 못 먹거든요. 막 먹으면 속도 아프고, 아, 솔직히 막 그런 거 왜 먹는지 잘 모르겠는 스타일이라서. 아, 어, 좋아하시는구나.
네. 네.
네. <laughs>
맛있어?
아, 그 쉬는 날은 주로 어떤 거 하세요? 뭐 취미 같은 거 있으세요?
음, 저 영화 보는 거 좋아해요. 공포물 같은.
공포물이요? 아, 저는 막 사람 놀래키고 잔인한 거 그런 거 딱 질색이라 그런 거 잘 못 보거든요. 어우, 대단하시다.
그래도 좋아하는 사람이 좋아하는 거면 같이 먹어주고 같이 봐주고 그럴 수 있지 않을까요?
음, 에이, 뭐 둘 다 좋아하는 걸 하면 되지 굳이 한 사람이 싫어하는 걸 할 필요가 있을까요?
저도 그렇게 생각했었는데.
그쵸? <laughs>
Then try to see well I mean.
싫은 걸 너 때문에 억지로 참은 게 아니라 너 덕분에 좋아진 게 많아진 거야.
사소한 모든 일상이 주원이로 연결되어 나를 아프게 한다.
넌 네가 다칠까 봐 내 손 놓을 생각부터 했잖아.
지금까지는 내가 현실적인 사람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이기적이었다. 내가 다치지 않기 위해 현실적인 척 회피하고 외면했던.
제 의견에 그게 좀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.
어떡해요, 팀장님? 본부장님이 다 알아버리셨어요.
뭘요?
저, 그게 팀장님 소개팅 나간 걸 본부장님이 알게 되셨어요.
네?